예, 간증에 앞서 제가 동영상을 좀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개척서부터 어, 저기 초기 단계를 좀 보게 되면은 예, 간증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될 줄 압니다. 예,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손태흥 목사 티비에서 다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요, 요 동영상이 그 안에 들어가 있고, 또 중간중간, 예, 선교사에 된 거에 있고, 제가 오늘 제가 간증하는 것은 <clears throat> 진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또 하나님 하신 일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예, 저도 이렇게 간증을 많이 들어봤는데 어떤 분들은 자기가 다 해놓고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는 분도 있고, 또 하나님이 하셨는데 자기가 했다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헷갈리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잘 알으셔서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건 하나님이 하셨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준비해 놓은 게 정말 하나님이 하신 걸 이 앞에서 적은 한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또 이렇게 미전도 종족에 대해서 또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는데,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조금 안 되지만은, 예, 여러분들 이제 은혜스럽게, 예, 예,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전 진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간단 간단 설명하게 되면, 예, 제가 원두막에 우리 딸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셋이 개척할 때 그 마을에 일곱 가구뿐이 없었습니다. 기적적으로 일곱 가구. 근데 사 년 만에 이제 자립을 이제 하게 됐고, 또 제가 원두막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기적이 많이 있는데, 그건 제가 전원에서 태어나는 이야기 그 책, 책에 나오는데 그 책이 품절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얘기를 잘 들으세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썼느냐? 그 출판사 사장이, 베드로 출판사 사장이 친구 따라 땅 보러 왔다가 저에게 들러서 제 얘기 듣고 그분이 책을 다 써준 거예요. 그래서 책을 써주고 갖고 저에게 저작권을 천백 권을 주더라고요. 근데 그때 마침 제가 시골에 개척하고 사 년 만에 자립했다고 총회에서 이제 영성, 영성은 잘 모르는데 영성 분야로, 영성 분야는 뭐냐면 어떻게 저기 원두막에서 개척을 했는데 자립했는데 하나님이 하신 걸 간증을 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노예별로 이제 특강하다 보니까 부흥회 요청이 또 쏟아져 갖고, 예, 삼 년 만에 한 오십여 개 교회를 다녔어요. 실질적으로. 쫙. 그래서 저한테 부흥회 요청하려면 일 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일 년을. 왜 일 년을 기다려야 하냐면 제가 부흥회 가면은 제가 이제 하나님이 역사를 하셔서 몇 가지만 얘기해드리면 그 토일교회라고 여자 성도들만 여섯 명이 있고 남자는 한 명도 없었는데 그날 제가 남자 한 명을 전도한 거예요. 어떻게 전도했냐? 여기 성도입니까? 그러니까 성도라더라고. 그러면 내가 여기 분강사인데 참석했는가? 그분이 처음으로 참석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천만 원 헌금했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남편이, 아, 그 부인이 권사였는데, 그 권사였는데 남편은 독일 병정 같아서 돈에 대해서 그렇게 인색하고, 그리고 그 교회라고는 평생 가보지 않았던 분이 하나님을 만나니까 내가 왜 돈에 대해서 꽉 전달해서 하나님의 빛이 쫙 오면서 마음이 녹아져 갖고 천만 원인데 매년 천만 원씩 십일조합니다. 그래서 그 토요일교회에 남자 성도 한 명 늘고 차, 그 돈을 차 샀다 그러더라고요. 또 하나 이제 고평교회 갔더니 이제 그 교회 서너 번 나왔는데, 아, 이분이 이제 그 뭘 했냐면 그걸 하는 겁니다. 그 금요일 되면은 에, 심장, 아산병원에 심장 수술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목사님들 여럿이 기도했는데 누가 기도해서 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게 다 났어요. 일 년 후에 부흥회 요청해서 갔더니 그분이 집사가 됐대요. 왜냐? 그때 우리는 나으려고 기도한 게 아니라 그냥 저 초신자니까 수술, 수술 받을 때 안심하라고 이렇게 아마 낫게 기도한 분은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그분이 하여튼 저 그때 나가고 새벽 기도, 수요예배, 금요일에 한 번도 안 빠지고 바로 집사가 됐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니 어떤 분이 <laughs> 여기 이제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 선교 가려니까 그 저기 어떤 분의 얘기를 듣고 이백만 원이 다 그때 들어왔어요. 그건 뭐냐면 거기다가 그 스물아홉 살짜리인데 저 피부 근육암을 다섯 번인가 여섯 번째 이제 수술했는데 자꾸 재발이 돼갖고 그 이제 어머님이 이제 재발된 거 수술하려고 이백만 원 모아놨는데 하나님이 그거 세계선교협회 헌금하면 내가 고쳐준다. 그 음성을 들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어떻게 알아요? 열매로 봐야죠. 근데 우린 조마조마해서 안 물어봤는데 일 년 지나서 낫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그리고 <laughs> 이제 우리 길성권 목사님이 요 얘기를 꼭 해라 해서 해줬는데, 이제 우리가 교회가 이제 막 부흥이 됐어요. 어떻게 부흥이 됐냐? 전 전도할 줄 모릅니다. 그런데 그 서울대 상대 나온 그 알코올 중독자가 저희 교회 앞에 빈집에 살다가 저 멀리 이사 가면서 어, 거기서 한 몇 개월 저희 교회 나오다가 그 버스 운전기사를 전도를 했어요. 근데 버스 운전기사는 자기도 세례 받기 전에 또 전도를 해와갖고, 전도를 해와갖고 한 열대 명을 전도해 온 거예요. 그래서 왜 일곱 명씩 막 세례 줬잖아요. 근데 그 중에 세례 받고 지금 목사 된 분이 김진구 목사님 어디가 있어요? 요, 여기 왔어요. 저, <laughs> 하여튼, 그래서 할렐루야. 뭐, 예, 아멘 원래 작고, 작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제가 노력하고 애써서 막 전도 말주변이 없어갖고 전도해갖고 오면은, 아, 내가 노력한 만큼 전도했다 그러지만, 아니, 그 알코올 중독자가 전도한 분이 또 버스 기사가 세례도 안 받았는데 또 막 결국 같이 세례받고 막 그런 일이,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많이 전도했냐. 버스니까 승객들 다 전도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laughs> 전도해서 또 이제 사, 개척 사 년만 이제 자립하게 되니까 그 저 충청도에 저 그 명락교 이명선 목사님이 제가 뭐가 좀 있는 줄 알고 총회에다 보고를 해갖고, 아, 그런 분 있으면 저기 저 총회에서 그때 이제 대덕교회인가 거기서 발표를 하래서 이중삼 목사님인데 거기서 발표를 했더니 이제 총회에서 영성부분 부흥회 요청은 저를 자꾸 추천해 줘서 이제 제가 이렇게 가게 됐죠. 그래서 그런 일이 좀 있었고, 그러면 이제 해외 선교는 어떻게 되냐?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겁니다. 우리 김주환 목사님 여기 계시는 분인데 이분이 합동 측에 한 삼백 명 되는 교회 수석 장로로 계셨다가 이제 이분이 이제 저희 교회 전도사님으로 오셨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시내에서 이제 기도처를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 기도를 하는데 이분이 이 년 동안 꿈만 꾸면 검은, 아니, 꿈만 꾸면 고기를 잡는데 자꾸 난 검은 고기입니다. 검은 고기. 그 열매를 따도 검은 열매. 그, 그 사모님은 방언통 보내면 아프리카로 가라, 아프리카를 계속 이 년간 하다가 그때 이제 우리 교회 장로님이 카타르 가다가 그 옆에 흑인 목사, 이제 부른 목사님 만나갖고 이제 그분이 어떻게 이제 저희 교회로 이제 오게 돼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분 보고 저기 그 간증해라 그랬더니, 아니 설교해라 그랬더니 뭐 교회 하나 세워달라 그랬더라고. 북고바에 저기 자기는 다 해살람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러면 선포를 했죠. 교회 하나 세운다고. 이제 그러고 나서 한 달도 안 돼갖고 어떤 사모님이 저를 만나자 그래요. 그랬더니 왜 만나냐 했더니 천만 원 적금을 탔는데 아 하나님이 옥합을 깨뜨려 깨뜨려 그래갖고 깨뜨렸는데 어디 바칠 데가 없어서 어디 갔더니 이 교회는 아니라 그랬는데 이제 제가 제가 이제 막 저 아프리카 교회 하나 있다고 선포를 했더니 천만 원을 저에게 이렇게 갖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아프리카 그 저기 카세네 하나 세우고 또 간 김에 마송가에도 하나 세우고 그때 우리 교회가 좀 재정이 있어갖고 그래서 두 개 세웠는데 근데 제가 대전신학교 사 학년 졸업할 때 그 교수가 그러더라고요. 그 목회 비전을 얘기를 해서 저는 교회 일곱 개를 개척하겠, 아니, 일곱 개를 세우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선포를 했어요. 근데 교회 하나 개척 딱 하고 나서 일 년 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 멋있는 거. 저는 그때 신용불량이었고 또 통장은 막혔고 우린 다 뭐 경매로 나가고 뭐 진짜 돈 하나 이제 없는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시는지 그러다 보니까 예, 이제 그렇게 교회를 세우다 보니까 이제 김재환 목사님, 이 김재환 목사님께서 어, 원래 장로님이실 때 교회를 세우려고 했는데, 예, 이제 주의 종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일곱 개 세운다 그러면서 새생명전교회, 제이새생명전교회, 카세네 교회, 마산과 교회 네 개 세우고 나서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김재환 목사님이 세우셨어요. 그, 그 다음에 이제 일곱 개째가, 일곱 개째는 어떻게 세웠냐면은, 에, 제가 말이 빠릅니까? 다 듣죠? 예. 어떤 분 잘 안 들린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한 적도 있는데, <laughs> 예, 천천히 갑니다. 예. 아, 나, 그럼 여러분들 이제 듣는 걸 믿고. 아, 그래서, 어, 예. 그래서 이제 일곱 번째는 어떻게 됐냐면, 윤석전 목사님이 세울 교회가 저희 교회에 온 거예요. 놀래, 놀래죠? 그 뭐냐면, 아니, 저기 제가 이제 아프리카 이제 선교 가려고 이제 갔는데 우리 이상수 그 집사님이 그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장례 집례 해줬는데 그 사이에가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할 얘기가 없어서 이제 한 달 후에 나 아프리카 갑니다. 이제 그랬더니, 아, 그래요? 어, 그랬더니, 예. 그리고 이제 말았는데 갑자기 아프리카 가려니까 일주일 만에 그, 저기 벤츠 차 타고 쫙 저희 교회 앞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왔는데, 이제 뭐라 그랬냐면, 저기, 저에게 내용이 적은 용돈 하나님께 드린다 그러더라고. 아, 적은 돈 하나님께 드린다. 그래서 이제 제가 축복기도를 해드렸죠. 하나님 이렇게 이 부부가 적은 돈 하나님께 드리지만은 그 받아옵소서. 그랬더니 천만 원이라래요. 그래서 내가 아니 천만 원 교환해서 온다고. 이제 일곱 번째 교회죠. 그랬더니 그분이 아 그래요? 원래 이제 자기가 윤석전 목사님 그 세미나 그 무슨 그 참석했는데 그 목사님이 아프리카 교회 천만 원이 준다고 막 작정해라 그래갖고 작정하려다가 부인한테 전화했더니 그 부인이 아니 손태흥 목사 아프리카 가는데 굴러라고 왜 거해냐. 그래서 이거 이거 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주일날 아 이분이 또 와요. 그래서 왜 안 했더니 아 목사님 가신데 티켓팅을 안 했다. 아 티켓팅 저기 이미 했다 그랬더니 이백만 원 또 주더라고요. 그래도 그 다음날 토요일 또 왜 와요? 또 왜 안 했더니 아 이번엔 용돈을 안 준다면 또 백만 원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일곱 번째 된 거예요. 그래서 일곱 번째 딱 되고 난 뒤에 이제 그 다음에 저희 교회에서 시찰회가 있었어요. 시찰회. 시찰회 있었는데 이제 제가, 제가 요번에 이제 아프리카 갑니다. 그래서 이게 일곱 번째 이제 머릿돌인데 요거 갖고 이제 갑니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진짜 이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어 저기 막 백 개를 선포하려고 합니다. 백 개. 그래서 아유 백 개 일곱 개나고 한 십 년 걸리는데 무슨 백 개냐고. <laughs> 그러나, 그러나 이제 진짜 말씀에 순종해서 제가 그랬어요. 이거 일곱 개인데 그걸로 마무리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프리카에 계속 일하고 싶어 하시는데 저보고 백 개를 선포하라는데 이것이 뭐 하나님이 주신 건지 내가 한 건지 잘 모르지만 또 열매가 뭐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또 순종해서 백 개를 선포한다 했더니 그 참석했던 김길수 목사님 이분이 손태흥 목사님 백 개 선포하는데 이뤄달라고 너무너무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제가 뒤에 앉았다가 아 저러다 백 개 안 나오면 큰일 나지 큰일 나지. <laughs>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제가 백 개 선포했는데 우리가 송기도 목사님, 제가 존경하는 송기도 목사님, 안현수 목사님 오셨는데 저보고 백 개 교회 동참한다 그랬더니 저분이, 저분이 스물한 개 교회를 세웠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신학교 짓는데 저보고 오래더니 일억짜리 수표, 천만짜리 두 개, 교회 질 돈을 교회 안 짓고 신학교 마무리한 데서 일억 이천만 원 받으면서 아 이건 어디 소문내지 말라고 드러낸 게 안 좋다 그랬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소문 한번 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봐요. 제가 백 개 선포했더니 그래서 제가 남발 붙였는데 지금 오십팔 번째까지 나갔습니다. 할렐루야. 삼십사 번째. 그래서 이제 또 오 분 남았습니다. 아, 제가 삼십, 아, 일단 빨리빨리 끝난다. 그죠? 이건 하나님이 하셨지 제가 뭐 누구 찾아가는 것도 아니고 전 평생 동안 자존심 있어갖고 비굴한 얘기를 안 합니다. 그리고 제가 선포해놓고 아니 성교 가는데 교회가 자꾸 줄고 막 상처받고 그래갖고 나중에는 아 이제 성도들한테 뭐라 했냐면 이제 그 교회에서 다 쓰고 남는 거 사례비 달라 했더니 그래서 몇 년간 삼십만 원씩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근데 삼십만 원 받아도 이렇게 기가 막힌 하나님께서 막 이백만 원이 용돈이고 뭐 백만 원 그렇고 뭐, 뭐 막 이렇게 막 들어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언제 어디까지 했냐면 <laughs> 어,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너무 많이 했더니, 예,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번에도 잘 들어보세요. 저 팬데믹 때, 코로, 코, 저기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이제 그 여섯 개 찍은 걸 돈이 들어왔어요. 아, 그때 칠, 팔천만 원이니까 뭐 이렇게 보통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이렇게 한 것도 있는데, 그래서 갈라 그랬는데, 아유, 막 연락이 온 겁니다. 뭐라고 연락이냐면, 그 탄자니아에 휴교령이 내렸대요. 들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선포기도 했습니다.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탄자니아 문은 열릴지어다. 막 이제 열릴지어다 선포했는데 실제 열렸어요. 할렐루야. 근데 갈라니까 코로나 때문에 겁이 나갖고 기도를 많이 했더니 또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그래서 그때 구월 달에 갖고 여섯 개 교회를 세웠는데 이천, 근데 저만 간 게 아니라 그때 우리 송계도 목사님을 다 같이 간 겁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델타 바이러스가 막 창궐 했답니다. 그런데 그때는 예, 서울에 이제 선학교 유명수 목사님도 이제 계시고 그러는데, 아, 이렇게 교회가 열세 개 질게 또 들어온 거예요. 우리 송기도 목사님이 일곱 개, 제가 다섯 개, 뭐 하여튼 열세 개. 열세 개를 한 달 반 만에 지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 김재환 목사님이 해내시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린 건축위원장님이 <laughs> 계셔갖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다 정부처럼 이렇게 자재를 실어갖고, 열세 개 현장을 막 기초부터 계속 돌리는 겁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한 열한 시까지, 아프리카에서 계속 그래서, 그런데 이제 델타 바이러스가 막 걸리니까 제천시 보건소에서 전화 왔습니다. 목사님, 저 탄자니아 가지 마세요. 아, 나는 갑니다. 아, 다 그리고 왜냐면 걸린다 이거요. 근데 저는 백신을 안 맞았어요. 왜냐면 코로나 두 번 걸렸기 때문에. 그래갖고 <laughs> 근데 거기서 우리 김재환 목사님이 아, 코로나 후유증으로 산소 포화도가 팔십이까지 떨어진 거예요. 근데 양성이 나, 아, 음성이 나왔어요. 두 번씩이나. 왜냐? 탄자니아는 무조건 양성이에요. 음성이, 아니, 무조건 음성이에요. 양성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제가 존경하는 마구풀리 대통령이 뭐라 그러냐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불타 없어진다. 그래서 교회에서 더 모여서 막 기도를 했었고, 그때 탄자니아 가면 마스크 쓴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저 김재환 목사님이 코로나 걸렸는데 이제 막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김진구 목사님도 막 폐, 폐가 하얗게 되고 막. 근데 이제 저는 그때 하나님께 응답받은 거, 이건 개인적인 응답이에요. 코로나는 무섭지만 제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감기 수준이다. 그래갖고 저는 코로나 걸렸는데 하루 잠깐 약간 좀 아프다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증상이죠, 무증상. 그런데 이제 저마저 아프면 큰일 나는 게, 그 김재환 목사님 온몸에 마비 온다 그래서 제가 다섯 시간씩 주물렀어요. 그리고 혹시 그분 또 하나님 데려가실까 하고 잠잘 때 제가 옆에 <laughs> 그리고 김재환 목사 계속 회개 기도했어요. 왜냐면 뭐 천국 갈 건데 제가 있으면 또 못 들어가니까. <laughs> 근데 <laughs> 한국에서는 기도를 많이 했죠. 근데 여하튼 우리가 저기 텔레비에도 나왔는데 탄자니아에서 한국에 입국, 입국한 네 명이 저기 코로나 걸렸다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우리 네 명이 요, 그, 뭐 앰뷸런스 타고 이제 의료원 갔었는데, 근데 그다음부터 우리 뒤에 온 사람은 무조건 다 양성 맞았어요. 왜냐, 비행기도 못 타고. 왜냐면 우리는 왜 양성인데 음성으로 판정해 줘갖고 이게 퍼뜨리냐 이렇게 항의가 들어가고. 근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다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원래 마지막으로 끝으로 하면서 계속 길게 하는 게 또 목회자니까. <laughs> 저 이제 끝으로, 끝으로. 이번에 또 보세요. 예, 삼십오 분까지만 하겠어요. 너무 길면 손태흥 목사 티비를 또 안 볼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그 부룬디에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교회를 건축하는데 삼십 분 넘어 콩고를 하래더라고. 그래서 그 전부터 제가 콩고를 선포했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부코바 중심으로 해서 그 우간다, 부룬디, 콩고 뭐, 뭐 이렇게 주변국을 막 이제 뭐 확산시켜 나간다고 막 그렇게 선포를 했기도 했는데, 삼십 분 넘어 콩고를 하래서 아 이제 콩고 가려고 이제 다 계획 잡았는데 올 봄에 거기는 목회자가 연락이 온 겁니다. 뭐냐면 그 군인들이 우리를 보호, 아니 그러니까 내전의 후유증이 있어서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없고 루안다, 부룬디 아직 전쟁 그게 후유증 때문에 관계가 안 좋고 그래서 못 들어온다 그래서 그래서 진짜 못 들어간 줄 알고 안 들어왔는데, 근데 이제 제가 거기 베네딕토 목사님 이분이 이제 유엔본부 산에 이제 근무된 분한테 따졌죠. 아니 콩고 뭐 들어가기 쉽다 해서 한다고 했는데 왜 못 들어가냐 했더니 아, 자기는 연락을 못 받았대요. 왜냐면 그 브루노 목사가 프로스포란 분한테 연락을 했더니 그분은 이제 알아보니까 못 간다 그랬는데 이분은 나는 저 그게 뭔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다 한다는 겁니다. 서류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당연히 이제 쉽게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떻게 들어갔냐? 그러면 이제 유엔본부 그 이제 산하 이렇게 있으니까 그 국경선 이제 콩고 지역으로 넘어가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요번에 육천만 원 넘게 갖고 왔는데 콩고 들어갈 때 삼천만 원 그 달러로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위험도 했는데 그래도 그분이 이제 쭉 들어갔는데 예, 이제 우리 들어갈 때 이제 조심해라 그랬더라고요. 마스크도 써야 되고 저기 접촉하지 말아야 되고 일 미터 뛰어야 되고 모르는 사람. 왜냐면 예, 그 엠폭스하고 콜레라 그거 근원지라 그러더라고요. 아주 뭐 진원지 거기서 발생돼갖고 막 퍼져나가고 고마고원 산맥 그 밑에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한테 저 거기 있는 군인들이 우리를 보호해 줄 거라 하더니 군인들이 머무는 호텔을 우리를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들어갔는데 그 총회 식탄 장소에는 군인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갖고 저기 내용도 모르고 그냥 같이 잤는데 그 다음날 이제 그 주일 아침에 가는데 기관단총에 식단을 길게 잠겨있는 사람이 옆에 쫙 다섯 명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또 이쪽에도 있고 그 속에서 우리는 예, 또 이렇게 예, 저 목회자도 모아놓고 사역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예, 그, 에, 그, 에, 그, 야, 자꾸 나오는데 하여튼 뭐 그래서 하여튼 아, 아, 아. 그 엠폭스 환자도 엠폭스 환자 국경선 넘어갔는데 긴 길이 있어요. 그래서 아, 언제 저렇게 서류 갖고 줄 서나 했더니 이제 이분이 우리는 그대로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비자를 발급, 발급받았는데 시간도 얼마 안 걸렸죠. 그런데 이래 보니까 얼굴에 막 다닥다닥 난살이 많이 생겨요. 근데 이제 거기 이제 그 집회하는데 우리 초청한 그 목사님, 그분이 올 봄에 이제 부룬디에서 우리 목회자 대상으로 구십일 명 세미나할 때 콩고에서 목회자 두 명이 참석했는데 그분이 이제 우리를 콩고를 초청했는데 그 길을 이제 어, 베네디트 그 목사님, 목사님이면서 유엔본부 산하 그 직원이죠. 그래서 이제 어, 그분하고 이제 같이 갔는데 그 교회에 아니, 밥을 퍼주는데 그 성도님이 얼굴에 뭐가 많이 났더라고, 이렇게. 그런데 그래서 이제 황 목사님이 엠폭스냐 했더니 아니라 그랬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니라 그런 건 전 못 들었고 예수님 영접시킬 땐 나오라 했더니 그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안수했죠. 안수했는데 또 엠폭스 잠복 기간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어제까지 이렇게 고민하다 보니까 제가 발성이 안 돼갖고 또 이렇게 오늘 간증하게 됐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셨고 또 저는 아무것도 이렇게 주님 앞에서 내세울 것도 없고 계획도 잡을 수 없지만 늘 하나님께서 성령의 내면의 음성에 순종해서 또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 우리 길성권 목사님을 통해서 또 연합 모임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이곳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로 땅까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미 전도 종족에 정말로 마지막 이 시대에 복음이 필요한 곳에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용사가 되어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